하단을 칠 건지 상단을 칠 건지. 예를 들어 보세요. 진짜 극하단에 거기를 주고 한번 쳐볼게요. 근데 이렇게 하다가 고리에서부터 제가 밀어볼게요. 앞으로 가죠? 극하단이. <clears throat> 좀 아까 이 짧은 거리에서도 제가 극하단을 주고요. 지금 이게 한 뼘 길게 잡고 여기서부터 쭉 미니까 앞으로 갔죠. 이게 하단으로 친 거예요, 지금. 그러면 이게 과연 하단이라고 말할 수가 있냐고요. 지금 이 한 뼘의 반의 브릿지를 갖다 댔죠, 고리를. 그러고 어떻게 하면 이게 샤프실을 한두 번, 두세 번 이렇게 해요. 그러다가 어떻게 하면 요렇게 하다 달 때 공을 뚫을까? 공 하나를 뚫었죠. 어떻게 하면 달랑말랑할 때 내가 이 흰볼을 건드리기 시작해서 하나를 뚫을까? 이 생각을 하셔야 식기의 핵심이에요. 그렇지. 그리고 부드럽게 쳐야 완벽한 일자로 오른쪽 회전을 주고 부드럽게 뚫어야 얘가 여기 맞고 이렇게 온대. 갈 때 빠른 놈, 맞고 나올 때 느린 놈, 회전 먹는 놈, 이렇게 바뀌는 거죠. 그래서 가까이 잡고 한 80%, 90%를 주고요. 부드럽게 가다가 이 공에 달 때 여기서 뚫는 거죠. 여기서, 여기서. 공에 달 때 뚫어라. 이게 식기의 핵심이죠. 그래서 이 부분을 공을 밀어친다라는 부분에서 아주 부드럽게 치고 공을 뚫는다라는 이 모을 수 있는 부분은요, 앞샷이에요. 식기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이거 보시면 돼요. 뭐 한 뼘을 잡아도 상관없어요. 근데 문제는 공에 달 때 쭉 밀면 아주 부드럽게 오는 샷의 타구가 다 나오는 거죠. 어떻게 하면 공에 달 때 밀까를 고민해야 돼요. 이렇게. 근데 다시 이제 일로 와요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밀어치기를 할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오른쪽을 빨간 볼을 오른쪽 회전을 주고 칠 거예요. 밀어치기를 할 거예요. 그러면 일자로 밀면 느리게 가는 놈, 여기 맞으면 빠른 볼로 이렇게 튀는 궤적이 나오는 거고, 빠르게 가는 친구 일 잡고 너 빠르게 가 이렇게 시키면 맞고 회전을 먹은 방향으로 꺾여요. 이렇게. 그래서 업샷을 쳐야죠. 업샷. 상단 이쪽을 주고요. 이렇게 퍼올리는 이쪽으로 자꾸 올려고 하는, 훅 하고 올려고 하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. 얘만 생각해 보자고요.
노란 볼. 똑같은 두께를 맞았을 때 여기를 맞았다고 가정하에 얘가 빠르게 나오는 놈은 이렇게 나오는 거고 느리게 나오는 놈은 이렇게 가는 거죠. 그래서 아까 이 4구에서 세리 얘기하면서 들은 그 부분 있잖아요. 그게 얘를 느리게 보내야 맞고 빠르게 나오는 놈으로 변해서 이렇게 분리각이 입사 반사가 아니고 더 앞으로 튀는구나. 그러면 쫑이 빠져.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돈다. 그러면 쫑이에요. 어디선가. 두 번이 있어요. 바깥 돌리기는. 중단, 중하단, 하단을 주고 조금 두께를 써서 업샷을 해볼게요. 자, 오는 각을 보세요. 이렇게 가죠? 키스가 배제된 샷이죠. 거기에 1, 2적구가 둘 다 배치하면 다음 볼 치기 힘들죠. 그래서 그걸, 쟤를 좀, 60%? 70%? 그래야 또 제가 먼저 가긴 가지. 그래서 완벽한 일자에서 이렇게 치시면 안 돼요. 그러면 제가 튀어서 이상하게 가요. 완벽한 일자에서 부드럽게 이렇게 쳐서, 이렇게 해서 돌긴 돌았네. 이렇게 쳐놔야 제가 어떻게 절로 갈 거 아니에요. 그래야 다음 볼을 치지. 알다마는 두껍게 쳐서 얘를 두 개를 모아야 되는 게임인 거예요. 3쿠션은 두 개를 퍼뜨려 놔야 되는 게임이에요.